하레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하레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십육 점 오. 다이비 삼빠삐 목샤야 니반다야수리 마따 마 슈짜 삼빠담 다이빔 아비자토시 빤다바. 초월적인 자질은 해방에 도움이 되지만 악마 같은 자질은 속박한다. 걱정하지 말아라, 오 빤두의 아들이여. 너는 신성한 자질을 타고났느니라. 주석. 주 크리시나께서 아르주나에게 악마 같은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다고 격려하고 계신다. 아르주나는 전쟁의 장단점을 신중히 고려하고 있기에 그가 싸움에 관련된 이유는 악마 같아서가 아니다. 그는 비시마와 드로나 같이 존경받는 분들이 죽임을 당해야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숙고하고 있으며 성냄이나 헛된 명예 그리고 가혹함으로 행동하고 있지 않았다. 따라서 그는 악마 같은 자질의 소유자가 아니다. 끄샤트리아, 즉 군인이 적을 향해 화살을 쏘는 것은 탁월한 행위로 여겨지며 그러한 의무의 회피가 악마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아르주나가 비탄해야 할 이유는 없다. 삶의 서로 다른 질서에 맞는 교정 원칙을 행하는 자는 초월적 위치에 있는 것이다.
하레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하레.